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CPA 김수석, 김용재 회계사입니다. 오늘 볼 내용은 투자부동산의 계정 재분류입니다. 부동산의 경우에는 사용 목적에 따라 내가 임대 목적이나 또는 시세차익 목적을 보유하는 경우에는 투자부동산, 판매를 위해 보유한다면 재고자산, 직접 사용하기 위해 보유한다면 유형자산으로 계정 과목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용 목적이 달라지면 투자부동산이 바뀔 수 있어요. 자, 이때 투자부동산의 계정이 바뀌는 경우 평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케이스를 둘로 나눠야 되는데 투자 부동산에 대해서 원가 모형을 적용하는지 또는 공정가치 모형을 적용하는지를 구분해 주셔야 돼요. 재분류 전이나 또는 후에 투자 부동산을 원가 모형으로 적용하는 경우에는 대체 전 자산의 장부금액을 승계하기 때문에 재분류 과정에서 손익이 따로 발생하지 않아요. 반면에 공정가치 모형을 적용하는 경우에는 재분류 시점에 공정가치로 평가합니다. 이 그림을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실선에 해당하는 투자 부동산에서 유형자산으로 가는 경우, 그리고 투자 부동산과 재고자산끼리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에는 공정가치로 평가했을 때 평가손익을 당기손익으로 분류하는 반면 자가사용 부동산, 유형자산에서 투자부동산으로 가는 경우에는 재평가 모형 논리를 적용하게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요. 계정 재분류를 하고 나서 감가상각비를 계산할 때 월할상각을 주의해 주셔야 돼요. 대부분의 계정 재분류 문제는 기중에 재분류를 하기 때문에 감가상각 시 월할상각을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관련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은 엑스 이 년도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주세무는 엑스 일 년 사월 일일 시세차익을 위하여 건물을 이백만 원에 취득합니다. 시세차익을 위하여 샀기 때문에 투자부동산으로 분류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엑스 이 년 사월 일일에 자가사용으로 용도를 전환하거든요. 일단 엑스 일 년도 말까지는 투자부동산이고 투자부동산에 대해서 공정가치 모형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고 이백사십만 원이죠. 사십만 원의 당기손익을 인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엑스 이 년 사월 일일에 건물로 전환을 한단 말이죠. 투자부동산에서 자가사용 부동산으로 계정 대체를 하기 때문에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면서 평가손익을 피엘로 인식해야 돼요. 이십만 원. 그리고 이제 건물에 대해서는 원가 모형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감가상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내용연수는 오 년, 잔존가치 이십만 원, 정액법 상각을 가정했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삼십육만 원의 감가상각비를 인식하고 원가 모형이기 때문에 따로 재평가를 하진 않을 거예요. 이때 감가상각비 계산 시 월할상각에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재분류를 하고 나서 구 개월 동안 보유를 하기 때문에 감가상각비 계산 시 십이분의 구를 곱해 주셔야 돼요. 결과적으로 엑스 이 년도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은 이 두 개를 더했을 때 마이너스 십육만 원, 이 번이 답입니다.